네, 가봅시다. 승혁아! 가봅시다. 자, 저희 오늘 복소수라는 단어 나갈 거예요. 복소수라는 단어 나갈 건데 이 단원이 이 수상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수상이라는 요 단원에서, 수상이라는 과목에서 저희는 대단원이 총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단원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1단원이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부분이에요. 다항식의 연산이라고 구분이 되어 있어요. 대단원 2단원이 뭐냐면 방정식과 부등식입니다. 방정식과 부등식. 그리고 세 번째가 도형 파트가 나와요. 도형 파트가 나와요. 뭐 평면좌표, 평면좌표 뭐 이런 애들, 막 도형의 방정식 파트가 나오는데 우리가 세 단원 중에서 벌써 대단원 1단원까지 끝이 났어요. 물론 요 세 단원 중에서 가장 파트가 많고 어려운 부분은 요 두 가지예요. 요 1단원은 사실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아요. 얘는 준비운동 같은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저희가 복소수라는 애를 오늘 나갈 건데 복소수는 여기에 어디에도 이름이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렇다면 복소수는 어디에 들어가 있느냐? 복소수는 요 2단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복소수. 그럼 왜 들어갔냐? 복소수라는 게 왜 들어갔냐? 복소수라는 건 숫자거든요. 얘를 우리가 배우지 않았던 수의 체계에서 처음으로 들어가는 수의 체계인데 우리 사실 요 방정식과 부등식 파트에서 가장 메인이 2차예요. 2차. 2차 방정식과 2차 부등식 너네 처음 들어보는 얘기 아니거든요. 특히 2차 방정식 중학교 때 다 들었던 얘기예요. 근데 고등학교 때 또 2차 방정식이 나온다는 얘기는 복습하자는 얘기가 아니야. 다시 나온다는 건 뭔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시 나오는 건데 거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2차 방정식에서는 분명히 근을 무조건 두 개 찾을 수 있습니다. 근을 두 개 찾는 게 근의 공식이고요. 그 근의 공식을 써보면 2a분의 뭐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들어갈 거란 말이죠. 얘를 모르진 않을 거예요. 맞지? 근데 이 근이 무조건 무조건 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로 나올 것이냐 라는 거에 대한 궁금증은 중학교에서 다루지 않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에서 우리가 모르는 숫자가 나올 수 있다. 그걸 저희가 복소수라는 단원에서 배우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메인은 2차 방정식, 2차 부등식이에요. 2차 방정식과 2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도중에 중학교 때와 다른 수의 체계가 한 번이 나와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준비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 복소수가 너무 어려워요. 복소수가 너무 어려우시면 복소수를 버리시고 얘를 가는 게 맞아요.
오케이? 복소수 때문에 저는 수상을 포기할 거예요. 미친 거예요. 복소수는 정말 준비운동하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복소수가 뭔지, 이런 숫자가 어떻게 정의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 그냥 깔끔하게 끝내고 다음 시간부터는 방정식과 부등식 파트에 좀 집중을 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흐름 잘 챙기시고. 자, 복소수라는 애 가보도록 합시다. 복소수. 제가 저게 숫자라고 했잖아요. 숫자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아무것도 안 배운 상태에서 중학교 때까지의 상태에서 가장 큰 수의 체계, 너희의 머릿속에 가장 큰 수의 체계 무슨 수예요? 실수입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것 중에 가장 큰 수의 체계는 실수예요. 그럼 실수까지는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야. 그럼 실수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게 중학교 판이니까. 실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뭐와 뭐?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뉘어집니다. 질문! 유리수가 뭐예요? 유리수가 뭡니까? 맞습니다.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해요. 무리수는 불가능. 그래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괜찮죠? 그럼 유리수는 또 나뉘어져요. 뭐와 뭘로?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어집니다. 정수 딱 떨어지는 거. 정수 아닌 유리수, 뭐 분수 같은 거. 2분의 1 뭐 이런 거. 맞죠? 정수가 또 나뉘어요. 뭐와 뭐로? 양의 정수, 또 음의 정수, 끝. 0까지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죠. 맞죠? 여기까지가 중학교판. 그렇다면 여기에서 수를 더 확장할 거예요. 얘들아, 실수가 뭐야? 그쵸? 얘는 실제 존재하는 수예요. 실제 존재하는 수. 그게 실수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수를 확장할 때 여기 지금 반대 얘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분수꼴이네. 분수꼴 아니네. 그쵸? 정수, 정수가 아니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실수였어. 반대에 들어갈 거예요. 실제 존재하지 않는 수 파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허상의 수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수와 허수라는 애, 얘가 처음으로 새롭게 나오고요. 이걸 합쳐서 우리는 복소수라고 하기로 한 겁니다. 됐죠? 그렇다면 난 이걸 배우기 위해서 뭐만 배우면 끝나냐? 도대체 허수가 뭔데? 요것만 배우면 이 복소수 단어는 끝난 거예요. 왜냐면 요만큼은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거니까. 됐죠? 그럼 실제 존재하지 않는 수, 허수라는 애가 딱 나오면서 누구를 정의하기 시작하냐면 i라는 애를 정의하기 시작합니다. I. 영어 시간이 아니잖아요. I. 이걸 못 읽는 게 아니잖아. 이 i라는 게 뭐냐면 얘를 놀랍게도 이렇게 정의합니다. 루트 마이너스 1 이렇게 정의해요. 중학교 땐 말도 안 되는 숫자였어요. 말도 안 되는 숫자. 왜냐면 루트 2 이런 거 배울 때도 일단 수학에서 시련을 겪어요. 루트라는 애를 처음 봤을 때 너넨 수학이 이제 싫어졌을 거야, 분명히. 어려웠단 말이야. 그럼 루트 2 얘 어떻게 시작된 애지? 얘 뜻. 루트 2의 뜻이 뭐예요? 제곱해서 2가 되는 수. 이게 루트 2의 정의거든요. 맞죠? 루트 2의 정의, 뭐 제곱해서 2가 되는 수 뿔마 루트 2기는 하지만 어쨌든 얘의 의미는 얘를 제곱하면 2가 된다라는 걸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쟤를 루트 마이너스 1이라는 애를 똑같이 한번 말해봅시다. 얘 무슨 뜻이야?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수랍니다. 우리가 실제 존재하는 수, 실수 범위 내에서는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나요? 절대 없죠. 절대 없죠. 그래서 실수라는 애는 무조건 어떤 애를 제곱을 하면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수, 루트 마이너스 1이라는 애를 정의하고 싶은 거야. 이게 허수의 스타트예요. 그래서 i라는 애를 머금은 애를 우리는 허수라고 하기 시작한 겁니다. 괜찮으시죠? 그렇다면 허수라는 애는 허상의 수야. 허상의 수면 무조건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할 수 없는 거. 허상의 수는 절대로 대소 비교가 불가합니다. 불가합니다. 만약에 얘들아 i가 0보다 커 작아? 이런 거 묻잖아. i 0보다 커 작아. 그러면 얘는 몰라요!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큰지 작은지 알아? 없는 수인데 어떻게 얘가 0보다 큰지 작은지 압니까? 또 i와 2i를 비교해줘! 이렇게 한 거야. 누가 더 커? 이렇게 하면 2i가 더 커요. 미친 거예요. 대소 비교 못해요. 허수는 절대로 대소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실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으시죠? 괜찮으시죠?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허수라는 애는 뭡니까? i라는 애를 머금은 애를 허수라고 하시면 되고요. 괜찮아? 자, 봅시다. 1 플러스 루트 2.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1 플러스 루트 2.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무리수죠. 이게 무리수죠. 어렵네? 1 플러스 2분의 1. 유리수예요? 정수, 유리가, 아, 뭐야, 유리가 아니네. 유리수가 아니죠. 정수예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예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제가 지금 뭐 쓰고 있냐면 유리수랑 무리수를 더하면 무리수라는 수가 돼요. 맞죠? 둘이 연산 불가해요. 둘이 연산 불가해요. 그대로 이렇게 쓰고 아, 얘는 무리수가 됩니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 더하면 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는 게 맞아요. 오케이? 둘이 얘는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그렇다면 내가 실수랑 허수를 더한 거야. 그럼 얘는 실수야, 허수야? 허수인 거죠. 허수인 거죠. 그래서 복소수라는 애는 저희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선생님 복소수는요 실수도 되고 허수도 되는 애입니다. 둘을 통틀어서 어떻게 얘기할 거냐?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는 복소수라고 정의할 거예요. 그렇다면 A는 무슨 부분? 실수 부분, B는 허수 부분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요. 그렇게 얘기하기 위해선 단 하나의 조건이 필요해요. A와 B는 실수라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자 보세요. A 플러스 BI 이렇게 돼 있어. A 플러스 BI. 더 쉽게 가봅시다. AI라고 되어 있어요. 얘 실수예요, 허수예요?
실수예요, 허수예요? 허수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낚인 거예요. 왜냐면 이 A가 만약에 빵이면, A가 빵이면 얘 실수죠. 또 A가 I면, A가 I면 얘는 실수예요. 맞지? 이렇게 문자로 되어 있을 때 얘만 보고 I만 보고 아, 얘는 허수입니다 이러는 순간 망하시는 거예요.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많이 물어볼 겁니다. 문자로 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정말 많이 낚이거든요. 엄청나게 낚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한테는 조건이 필요해요. 얘를 허수라고 말하기 위해선. 그래서 얘는요, A가 0이 아닌 이거인 실수입니다 라는 조건이 들어가야 얘는 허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A 플러스 BI 꼴에서 얘를 실수부, 얘를 허수부라고 얘기하기 위해선 A와 B가 실수라는 조건이 꼭 들어가 주어야만 얘를 실수부, 허수부라고 얘기할 수 있다. 되셨죠? 오케이? 저 보세요. 저 보세요. 복소수가 뭐라고? 복소수가 뭡니까? 힘을 좀 내시고. 지금 수업 시작한 지 한 15분 됐는데, 10분? 15분 됐는데 거의 뭐 승혁아 거의 뭐 한 2분 깨어 있었어요. <laughs> 자, 제일 큰 거, 수의 범위 뭐라고? 복소수. 저를 보세요. 저 보라고 여기 오는 거예요. 저 복소수야. 복소수란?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그때 A, B의 범위는 뭐다? 실수다. 오케이? 그러면 복소수를 둘로 나눠요. 뭐와 뭐? 실수와 허수. 실수가 뭡니까? 존재하는 수. 실제 존재하는 수. 허수는? 존재하지 않는 수. 실수를 또 나눠요. 실수가 뭐와 뭘로 나뉘어? 유리수와 무리수. 대답하셔야 돼요. 유리수가 뭡니까? 분수꼴로 나타내는 수. 무리수는 반대. 안 되는 거. 유리수 둘로 나뉘어요. 뭐와 뭐로 나뉩니까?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요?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해야 할 일, 요 부분, 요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되셨죠? 오케이. 이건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오케이. 그렇다면, 오케이. 질문을 좀 하죠. A 플러스 BI. 실수예요, 허수예요? 그렇죠. 아, 낚이지 않네. 알 수 없습니다. 맞죠? 근데 얘를 실수라고 말하려면 I 부분만 없어지면 되는 거 맞죠? I 부분만 없어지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얘를 실수라고 말하려면 뭐가 빵 되면 끝나는 거야? B가 빵 되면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B가 빵이면서 얘는 실수여야 됩니다. 오케이? 여기에 이거는 써놓을게요. A, B가 실수인 상황에서 얘가 실수니 허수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얘는 실수가 될 수도 있어요. 얘가 빵일 수도 있으니까. 그럼 얘가 허수가 되는 상황은 언제 허수가 되는 거야?
허수가 되는 상황. B가 0이 아니기만 하면 허수되는 거 아닐까요? 허수가 뭔데? 누가 남아있는 상황? I가 남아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얘만 0이 아니면, B만 0이 아니면 분명히 I는 살아남을 거라고요. 그래서 얘는 허수가 될 것이다. A의 조건 필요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B가 0이 되면 얘는 A만 남아서 얘는 실수가 될 거고요. B가 0이 아니면 분명히 B가 살아있어서 얘는 허수가 될 것이다. 그러면 물어볼게요. 만약 A가 0이 된다면, A가 0이 된다면, B가 0이 아니면서 A가 0이 된다면 얘는 허수만 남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특별히 이름을 붙입니다. 허수만 남아있다. 순수한 허수라고 해서 순허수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다 또 가죠. 순허수라고 얘기를 해요. 실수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 그렇지만 허수여야 돼요. 그래서 실수 부분은 0이면서 허수 부분은 0이 아닌 상황. 이런 걸 저희는 순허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괜찮으시죠? 요런 모양. 오케이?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필기 하나만 할게요. 노트에 하세요. 앞에 그냥 보시고요. 펜 내려놓으시고. 자, 복소수가 있어요. 복소수. 아, 복소수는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내는 애야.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얘는 얘 플러스 얘 i 이렇게 나타난 i고요. 걔가 순허수가 됐으면 좋겠대. 순허수. 순허수가 된다. 그러면 여기 부분 뭐여야 돼요? 순허수. 실수 부분 0. 대답 좀 해주세요. 허수 부분 0이 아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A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안 합니다. 계산. 오케이. 바로 4번으로 넘어가셔서 4번. 4번. 어떤 복소수 하나가 있대요. 어떤 복소수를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다고 합니다. 어떤 숫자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복소수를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다. 확실한 건 저 숫자는 절대 실수가 될 수 없어요. 왜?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절대 음의 실수가 될 수 없습니다. 맞죠? 그렇다면 이걸 만족하려면 허수의 제곱은 0보다 큽니까? 어떻게 돼요? 허수의 제곱은 0보다 작아요? 작다. 맞아요? 허수의 제곱. 땡. 틀렸죠. 잘 봐. 제가 허수 아무거나 써볼게요. 1 플러스 2i의 제곱. 계산합시다. 제곱하시면 1 플러스 4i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4i 마이너스 3입니다. 양수예요, 음수예요?
알 수 없습니다. 허수잖아. 허수를 제곱해서 허수가 나왔잖아요. 허수를 제곱해서 허수가 나오면 얘는 음의 실수라고 말할 수 없어요. 불가능이야. 그러면 얘를 음의 실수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얘 때문이에요. 4i. 4i 때문이야. 이 4i가 나오게 된 이유는 제곱하면서 얘네들이 곱해졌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치? 제곱하면서. 그렇다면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되려면 허수가 안 나와야 돼. 허수가 안 나오려면 곱해지는 요 상황이 없어야 돼요. 더하기 꼴로 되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나오려면 단독이어야 돼요. 1만 단독이면 얘 실수 되잖아요. 근데 양수 되잖아. 실수의 제곱이니까 양수. 맞죠? 얘만 단독이면 얘 뭐 됩니까? 제곱하면? 음의 실수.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펜 드세요. 펜 드세요. 아, 제곱하면 음의 실수랑 똑같은 말은 순허수입니다. 그냥 외우지 마시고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하시고 무조건 생각하세요. 무조건. 제곱하면 음의 실수, 순허수가 된다. 그럼 얘 전개해서 실수 부분 빵, 허수 부분 빵이 아니다 하시면 답이 나오겠죠. 됐죠? 1번과 4번은 완전히 동일한 문제가 됩니다. 괜찮죠? 오케이. 2번 봅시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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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타. 오타 여기. 6x-2 플러스 4x 플러스 3i는 2y 플러스 괄호 열고 3x가 아니고 3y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3y. 오케이. 얘네 둘을 만족한대요. 똑같대요. 얘들아, 실수는 실수끼리 봐야 되고 허수는 허수끼리 봐야 되는 게 정상인 겁니다. 그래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이랑 똑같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이랑 똑같다라고 얘기하시면 6x-2는 2y, 4x 플러스 3은 3y-4 이런 식 두 개가 나온 거예요. 문자 두 개, 식 두 개 끝났습니다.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여러분들 3번만 하나 해주세요. 3번. 바로 해봅시다. 허수 부분은 허수끼리 보시면 곱셈 공식 이용해서 풀이하시면 답은 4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넘어갈게요. 뒤로 넘겨주세요. 오늘 하는 거 진짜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가볍게 빨리 하면 빨리 끝내드릴게요. 오늘 진짜 복소수만 하고 끝낼 거니까 복소수 다 끝나면 바로 끝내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저희 뭐 했냐면 복소수가 뭐야? 이거밖에 안 했어요. 복소수가 뭐야? 복소수라는 애는 어떤 애고 걔는 어떤 수의 체계 안에 들어있는 애야? 이렇게 그것만 봤어요. 그렇다면 걔도 숫자니까 숫자니까 얘도 연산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할 얘기는 이 숫자들을 연산하자. 우리가 알고 있는 연산 4개밖에 없어요. 뭐뭐뭐뭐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복소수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만 할 줄 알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보시면 복소수 만약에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i 플러스 c 더하기 di 얘를 계산해달래. 그럼 실수는 실수끼리 계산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려면 얘는 분명히 a, b, c, d가 실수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어야만 합니다. 맞죠? 그래야 얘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얘의 결과는 얘끼리 하고 얘끼리 하고 뭡니까? A 더하기 C, B 더하기 DI 이렇게 하면 끝이 나죠. 맞죠? 쉽습니다. 그러면 빼기는 A 플러스 BI 마이너스 C 플러스 DI. 여러분들이 말해보세요. 실수 부분 A 마이너스 C 허수 부분이요. B 마이너스 D. 너무 쉽다고 대답 안 하시면 저 곤란해요. 그럼 저도 대답 안 할 거예요. 예요. 곱하기요. A 더하기 BI C 플러스 DI 곱할 겁니다. 그럼 어쨌든 결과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곱하기 할 때 가장 빠르게 쉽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보통 전개할 때 1 플러스 2i, 3 플러스 4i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그냥 순서대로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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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실수부와 허수부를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럼 실수가 나오는 건 분명히 실수 곱하기 실수하면 실수부 나와요. 맞죠? 근데 또 실수 나오는 게 뭐 곱하기 뭐 하면 실수 나오냐면 순허수 곱하기 순허수 하면 실수 나와요. 음의 실수. 그래서 실수 부분은 먼저 여기와 여기 계산해 주시고 허수 부분 나머지 여기 여기 계산해서 넣어주시는 게 바로 한 번에 요걸 쓸 수 있는 방식입니다. 되셨죠? 실수 부분. 그럼 실수 부분 얘로 한번 해볼게요. 몇 더하기 몇? 3 빼기 8 이렇게 되는 거죠. 더하기 허수 부분. 허수 부분은 얘랑 얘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 돼요? 4랑 6. 그래서 바로 4 더하기 6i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여기 써봅시다. 여기. 실수 부분 어떻게 돼요? AC-BD. 좋아요. 허수 부분 BC 플러스 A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습관을 들이실 때부터 그렇게 들이시면 되고 나누기 가봅시다. 마지막 나누기. 나누기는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 이렇게 할게요. 너네 혹시 무리수 배웠을 때 요거 처리하는 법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요게 나눗셈이잖아요. 나눗셈. 여기에서 가장 불편한 게 분모가 무리수인 게 가장 불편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화를 해? 유리화를 하죠. 자, 지금 나 분모가 무슨 수야 지금? 허수예요. 허수. 허수. 허수인 거 불편해요. 뭐 할까 그럼 나는?
실수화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분모를 실수화하자. 그럼 얘를 실수화할 때, 얘를 유리화할 때 뭐 곱해줬죠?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루트 2 마이너스 1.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을 분모 분자에 곱해준 거죠. 그래서 요걸 곱해서 분모를 유리화해주고 얘의 이름은 뭐라 그래? 얘와 얘는 켤레다. 켤레다. 라는 거. 똑같아요. 얘도요. 그럼 얘도 a 플러스 bi의 켤레를 곱해줘야 돼요. 켤레는 무조건 허수부가 마이너스 되는 게 켤레입니다. 뭐 곱해지는 거예요? a 마이너스 bi. 그래서 c 플러스 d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고요. 분모를 분명히 실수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실수만 나올 거예요. 실수만 나오기 때문에 얘는 칙, 칙 합차겠네요. 합차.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남을 거고 얘는 실수죠. c 플러스 di 뭐 전개하시면 답이 나오겠죠. 여기에서 기억할 건 얘가 켤레다. 누구의 켤레다? 얘의 켤레다. 이렇게. 되셨죠? 유리화하는 과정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복소수의 연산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랑 문제 몇 개 풀어보고 쉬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5번 봅시다. 문제 5번. 문제 5번. 뭐야? 문제 5번. 자, 보시면 알파 있고 베타 있어요. 알파랑 베타가 더해서 실수가 됐대. 실수가 됐다는 건 허수부가 몇이 됐다? 빵이 됐다. 대답 좀 해주세요. 허수부가 빵이 됐다. 맞죠? 그래서 더했는데 허수부가 빵이 됐대. 더했는데 허수부가 빵이 됐으면 2 플러스 4ki가 빵이 된 거니까 k는 몇? 틀렸나요? 허수부 3개네요. 3개네요. 3 플러스 4k입니다. 3 플러스 4ki가 허수부. 그래서 여기에서 얘가 빵이 돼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끝이 나는 거죠. 되셨죠? 쉬워요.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7번 하나만 해보세요. 7번. 더 이상의 계산은 안 돼요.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합쳐서 실수래. 누가 빵 되는 거예요? 허수 부분이 빵 됐네. 합쳐서 허수 부분 빵 된대. 그럼 베타는 허수 부분 몇이야? 3i입니다. 왜 이렇게 어렵게 가시죠, 여러분들? 문자 안 두셔도 괜찮아요? 암산 되잖아요, 이 정도는. 알파 빼기 베타를 했는데 실수 부분은 5래요. 실수끼리 계산하자고. 실수 부분만 보니까 얘 빼기 얘를 했는데 이런 얘 빼기 얘를 했는데 실수 부분이 5래요. <laughs> 그럼 뺐는데 5가 됐어요. 여기 뭐 돼야 돼요? 마이너스 3. 답은 마이너스 3 플러스 3i입니다. 이상한 거 하지 마시고 네, 계산되는 건데.
저희 트레이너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운동 안 해? 막 이러면서 <laughs> 너 운동 안 해? 제가 운동 지금 쉬고 있거든요. 저 살인적인 스케줄로 인해서 저 운동 못 갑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럼 그 근처에 있는 헬스장을 끊어! 내가 스케줄 짜줄게! 이렇게 했거든. 그래서 제가 2주 동안 연락을 두절했어요. <laughs> 2주 동안 제가 연락 안 했어요. 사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순간 그래서 운동 언제 할 건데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서 제 얘기를 안 했더니 어제 연락이 왔다. 운동 등록했어? 왜 연락 안 해? 이렇게 딱 왔어요. 지금 또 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등록할 거야? 이런 걸 거예요. <laughs> 이 살인 스케줄에 운동하면 건강해지는 거예요? 더 아파지는 거 아니에요? 운동은 건강하려고 하는 건데 더 아파질 것 같지 않아요? 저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일하는데 언제 운동하죠? <laughs> 넘어갑시다. 덧셈 뺄셈 했고요. 곱셈 나눗셈. 곱셈 너무 쉬워서. 나눗셈만 하나 할게요. 나눗셈. 9번. 9번만 하나 합시다. 저랑 같이 합시다. 9번. 보시면 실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I분의 1, 3 플러스 4i분의 3 마이너스 4i일 때 A 플러스 B를 구하래요. 내가 궁금한 건 A랑 B입니다. 저 보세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풀 땐 저를 보세요. A랑 B를 구할 건데 지금 이걸 보고서 뭐 할 거야? 실수화. 그건 기계가 된 거예요. 봐봐. 실수화 하는 거 맞는데 얘를 보고서 실수화하면 너네 왜 역수 구하고 있는 거야? 난 A랑 B 구해야 되는데. 그럼 실수화 지금 두 번 해야 되잖아. 화나지 않아요? 화나지. 왜 실수화를 두 번 하냐고. A랑 B를 알고 싶으면 난 일단 얘가 분자에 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첫 번째 해야 할 일, 역수부터 취하셔야 됩니다. 내 궁금증은 A, B니까. 되셨어요? 그래서 얘를 실수하면 분명히 얘는 답 나올 거라고요. 한 번만 같이 할게요. 실수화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몇 곱합니까? 3 플러스 4i. 3 플러스 4i 한 번에 제곱할까요? 제곱하면 9 플러스 24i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네요. 오케이. 분모도 합차니까 9 빼기 빼기 16이에요. 그럼 25분의 의학 마이너스 7 플러스 24i 이렇게 되겠네요. 띵띵띵. A는 몇이다? 마이너스 25분의 7. B는 25분의 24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 되셨죠? 여기에선 여러분들 수학 기계가 되시면 안 돼요. 역수 취한 다음에 실수화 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하나만 풉시다. 필기하시고 11번 풉시다.